최근에 책을 다들 읽지 않는다. 해외도 책을 잘 안 읽어요. 저도 요즘 책 안 읽고 그냥 유튜브로 책 보거든요. 아니면 그 오디블이라고 해서 아마존에서 돈 주고 사면은 그 리딩 북, 어, 오디오북이라고 하죠. 책을 단호하게 거부하는 사람, 뭐 분류된 게 아니라 이제 다른 방법으로 책을 접하는 거죠. 유튜브나 어쩌고저쩌고 뭐 책을 왜 안 읽냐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책을 안 읽는 게 문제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책의 내용을 접하는 것 같아요. 저도 책을 되게 많이 읽었는데 뭐 근데 여기서는 이제 원칙적으로 책을 읽는 거를 싫어하는 건 다른 문제라고 하는데 뭐 책을 다 요즘 근데 정보는 예전에 책의 시대보다 훨씬 더 다양해진 게 많아요. 왜냐하면 직접 우리가 직접 이제 영상으로 보는 게 훨씬 더 직관적이긴 하잖아요. 뭐 과학 실험 같은 것도 영상으로 보는 거랑 책으로 읽는 거랑 다르기 때문에 뭐 아틀란틱, 미국의 이제 동부 쪽의 정론지인데 한국으로 따지면은 뭐 무슨 뭐 정론지 중에 하나다. 그러니까 유, 유력 정론지 중에 하나인데 아틀란틱이. 그만큼 아틀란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책을 안 읽는 문화에 대해서 뭐 성, 서술하는 건 있지만 제 생각에는 그냥 책을 접하는 방법이 많이 달라졌다. 그러니까 책을 굳이 가지 않고도 이미 많은 정보가 예전에 비해 몇 배나 더 빠른 시간 내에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게 된 게 아닌가. 그 소설책 읽느니 그 넷플릭스 읽으시는 분들도 많아지고, 그러니까 소설분들은 넷플릭스나 유튜브 쪽으로 좀 움직이시고 원래 책을 읽으시던 분들도 오디블, 그러니까 오디오북이나 아니면은 그 유튜브에 뭐 책 요약해 주시는 분들로 많이 이동했다라고 보여지네요.